끊임없는 기술 혁신과 고객 신뢰를 바탕으로 세계 시장으로 도약하는 KS전자. 이천십일 년 창립 이후 국내 최고의 SMT 전문 기업으로 성장해온 KS전자는 PCB 조립을 중심으로 다양한 산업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며 글로벌 기술 파트너로 자리 잡았습니다. 고밀도 설계, 맞춤형 조립 기술, 그리고 열 건 이상의 특허 및 아이에스오 인증을 통해 품질과 환경에 대한 책임을 실현하고 있으며 스마트 공장을 통한 실시간 공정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구축해 고객 맞춤형 정밀 생산이 가능합니다. KS전자는 기술 혁신과 사람 중심 복지를 통해 함께 성장할 인재를 찾고 있으며 적극적인 소통을 바탕으로 기술과 사람을 연결하는 기업으로 글로벌 신뢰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기술로 미래를 설계하는 기업 KS전자. 우리는 오늘도 내일을 준비합니다. 보이지 않는 핵심, 그 기술이 시작되는 곳 KS전자.